안녕. 오늘은 구로몬시장 먹방 갈 겁니다, 여러분. 넘버원 계란이네. 계란 샌드위치 아니고. 자, 일 인 일 계란 샌드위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오늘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해산물입니다. 와. 아, 이거! 이거 우리 버꾸리랑 똑같은 거야. 아, 얼씨. 이 버꾸리랑 큰 거 완전 큰 거 기억하시죠? 제 영상에서. 빨간새우. 여러분, 제가 먹방했던 게 나오네요. 이렇게 여기 봐봐. 양념이 다 틀려요, 여기. 꼬치. 와! 여기! 제 동생이 좋아하는 고기들이 다 모였습니다. 저도 좋아하지만요. 이렇게 요리를 해요. 아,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너무 신선해 보이지 않아요? 와. 와! 성게. 와. 어, 성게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먹어봐야 되겠어. 자, 이 성게가 팔백 엔, 이 튜나, 튜나 오백 엔. 이거 제가 좋아하는 성게알입니다. 짜잔.
두 입에 끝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김밥처럼 롤로 저렇게 했네요. 써있다, 여기. 고급, 고베규, 김밥, 버거. 와.
이렇게 먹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스시는 최고인 것 같아요, 여러분. 와. 참치. 자, 한번 우리 저 딸기 이 맛이 너무 궁금해. 한번 먹어보자.
자, 이거 먹어볼게요, 여러분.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해서 제가 안 먹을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께 전달이 되죠? <gasps> 음!
여러분 한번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모찌 안에 아 이게 초콜릿 들은 거고 카스타드. 아, 와 이게 오리지널이래요. 와 되게 묵, 묵직해. 팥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음! 맛있어. 뭐야.
이거 팔만 원. 너무 싸다. 아, 진짜 싼 거 아니에요? 참치. 아, 참치 색깔 보여요, 여러분? 이거 왜 이렇게 크지? 진짜 크다. 와, 진짜 커. 이거 제가 손가락이 있거든요? 진짜 크다, 여러분. 이만해요. 이만 사이즈가 진짜 커요. 진짜 크다. 와, 구로몬시장 안에 이렇게 마트가 있어요. 아, 마트도 재밌는데. 이게 진짜 비싼 것 같아요. 이 알 작은 게 이만 오천 원. 와, 싱싱해요, 여러분. 문어? 와, 네, 연어. 문어. 맛있겠다, 문어. 맛있겠다. 네.
와, 계란 위에 장어. 짱짱짱. 어, 저희는 요거 팔백 엔짜리 장어 꼬치랑 계란 위에 장어 오백 엔 이렇게 하나하나씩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이 냄새가 여러분께 전달이 됩니까? 계란이 왜 냄새가 좋은지 알았어. 그 달달한 약간 설탕도 들어갔나 봐. 시장에서는 또 길거리에서 먹는 게 또 묘미죠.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장어 꼬치 먹어볼게요, 여러분.
짜자잔. 짜서 녹아요. 짜지도 않아.
장난 아니죠, 여러분.
드세요.
와, 맛있지? 진짜 맛있다. 계란이 안 짜. 안 짜. 안 짜고 살짝 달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장어가 살짝 짜잖아, 소스가. 그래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단짠 단짠. 여러분 이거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저 통통해. 오백 엔입니다.
자, 됐어요. 저희 또 디저트가 왔습니다. 에피타이저. 음, 음.
탱글탱글 게살을 씹히면서 진짜 부드러워요. 응, 거기다가 이제 숯불로 구웠기 때문에 숯불 향까지 나요. 젤리 피자. 음, 장어간. 이게 장어간이래요. 아, 이게 뭔가 했더니 이게 여러분 복어 사시미를 파는 거였어요.
삼천오백 엔, 사천오백 엔, 이천구백 엔, 천구백 엔에서 한 삼천오백 엔 하네요. 마구로야 참치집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와.
맛있겠다. 저 군침 들어요, 여러분. 와.
<gasps> Thank you. 와. 저 주셨어요. 이거를 바로 해체하셔서 이거를 바로 주셨습니다. 먹어볼게요. 아까 군침 돌았는데 이걸 주셨어요, 그냥. 아, 좋아. <laughs> 맛있어. 진짜 부드러워.
나 회 안 먹는 거 알지?
음, 너 회 안 먹냐 먹어봐. 음, 음, 맛있지? 진짜 신선하지 않아? 음. 부드러운 말할 것도 없고요. 비린내 하나도 없어. 신기하지?
고소해.
음, 진짜 고소해. 저는 밥이랑 한번 먹어볼까요? 이건 아까 바로 주신 거. 바로 썰어서 주신 거. 부위별로 이렇게 덮밥입니다. 참치덮밥.
요, 우선 참치 맛을, 참치 본연의 맛을 먼저 맛을 보고, 음, 맛을 보고, 음?
그리고 여기에 와사비를 넣고
비벼주는 거.
일 단계는 그냥, 그냥 맛보고요. 이 단계는 와사비, 와사비를 넣고 와사비랑 먹고, 삼 단계가 참치, 와사비, 밥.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나눠서 먹어요.
네.
자, 이번엔 고기 먹으러 갈까요? 와, 장어덮밥 먹으려면 여기서. 와, 여러분,
여러분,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냄새 느껴지시죠? <laughs> 매너가 좋으세요. 읽어봐. 맛있다 써있네. 맛있다.
자, 먹어볼게요, 여러분. <laughs> 자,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
지나가다 골목이 너무 이쁘네요, 여러분. 고베비프를 먹을 거예요. 고베비프가 진짜 또 유명해요. 살살 녹거든요. 고베비프 어, 유통하는 데서 이 협회 회원인 이 레스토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증한 거잖아. 고베고기를 유통하는. 그러니까 진짜 고베고기라는 거지. 먹어보도록
다른 선물 이거. 이거 올게요.
살살 녹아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없어졌어. 없어졌어.
잠깐만. 응, 깜빡이야. 음, 나 하나 먹어 어떡해.
짜잔! 여러분, 후식으로 스타벅스 왔는데요. 네, 이거는 strawberry very much인데요. 너무 귀엽죠? Hello, 오사카. I'm Osaka.